좀 했으면 선물의 의미 없으실 거예요. 자, 이쪽도 박수. 자, 조금 뒤로 갈게요. 그렇죠. 아우. <laughs> 애들 무섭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또 최신 가요에 맞춰서 우리 신체를 표현해 보겠다고 합니다. 우리 뱅뱅뱅 음악에 맞춰서 어떤 또 무대를, 이 자리를 꾸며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 자, 우리 파워풀한 에너지를 우리 부모님들께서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버님들의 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전달해 주세요. 우리 아버님들만 한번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아버님을 부르면, 아니 아빠도 힘들다 오늘. <laughs> 자, 우리 아버님만, 우리 아버님들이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기가 느껴질 수 있도록. 자, 우리 아버님들만 소리 질러! 굉장히 여성스럽네. 꺼, 이제 음악 듣기도 싫어. <laughs> 안 난감해. 꺼, 그냥. 자, 출발하자, 얘들아. 준비! <laughs> 자, 우리 아버님들의 기를 받아서 우리 상남자의 멋진 포스. 자, 준비! 자, 음악과 함께 출발합니다. 뱅뱅뱅입니다. 와우! 박수! 박수 치세요.
지질한 분위기를 전환해 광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분위 여자들의 갈증 이유를 자신감이 볼만해. 날 보는 듯이 너무나도 뻔뻔히 네 몸속에 파고드는 엘러지 이상한 정신에 술렁이는 천지 오늘 여기 무법지.
자, 우리 친구들에게 힘찬 함성!
널 데려가 지금 이 순간에 새빨간 저 하늘이 춤추네.
자, 우리 자리 바꿔서 셋, 하나, 둘.
돌고 돌아 너와 나 이곳에 빨라 찾아가라 더 울려 퍼지게. We go hard for 신발 밤새 달려 춤추고 이 노래로 지쳐 신나 불러라 신청 겁이 나
자, 여러분들 소리 한번 질러줄 준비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다 같이 힘찬 함성! 박수 치래요, 박수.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뛰겠습니다. 자, 우리들 박수 더 힘차게. 자, 얘들아 준비되니? 그렇지. 가자. 자, 박수! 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일어서! 아니에요? 다시 미안해 얘들아. 다시 누워. 그래, 좀 쉬어. 누워서 쉬어. 내가 잘 몰랐어. 쉬래. 그래, 열심히 뛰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잠깐만, 시작. 아, 이러면 일어나는 거구나. 빨리 일어나 이제. 그래, 차렷. 이런 인사가 준비가 돼 있었군요. 어우, 미안해 얘들아. 우리 수고했어요. 박수로 칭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형님. 아이고, 살살해. 살 빠져. 엄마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건데, 그치? 아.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지칠지 모르는 체력으로 2부 이어.